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큐티아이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라는 메시지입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재판을 받을 때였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답니다. 하늘에서 눈부신 빛이 내려와 바울을 감쌌고 아름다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바로 예수님이셨죠. 바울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일어나서 서라. 너에게 나타난 이유는 너를 나의 증인으로 세우기 위해서다. 앞으로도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을 계속 계속 전하렴. 아, 예수님이 바울에게 하신 말씀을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다시 읽어보세요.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자, 줄을 이어보면 어떤 모양이 나오나요? 발이죠, 발. 자, 우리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증인이 될 수 있어요. 빈칸에 알맞는 이름을 적고 가슴에 손을 얹고 읽어보세요. 나 누구누구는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겠습니다. 사인. 자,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예수님을 전하는 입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